안녕하십니까. 프리미엄 주거의 흐름을 알려주는 청담프라임입니다. 오늘은 김포 풍무동에서 최근 가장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해링턴 플레이스 풍무 현장에 직접 방문해 살펴본 내용을 소개해드립니다. 김포 풍무는 최근 오 호선 연장, 지티엑스디 노선 등 굵직한 교통 호재로 입지 가치가 빠르게 상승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특히 풍무역 일대는 더블 역세권의 미래가 기대되며 김포 내에서도 가장 유망한 신흥 주거지로 평가됩니다. 이번 방문에서는 입지 가격, 교통, 상품성, 커뮤니티 조경 등 실수요자와 투자자 모두가 궁금해하는 핵심 포인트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최근 풍무는 김포에서도 생활 인프라, 교통, 교육 환경이 빠르게 발전하며 가치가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특히 오 호선 김포검단 연장안이 본격적으로 검토되면서 풍무는 서울 직결 노선을 확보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또한 지티엑스디 라인 예정지와도 인접해 서울 마곡, 여의도, 광화문까지의 접근성이 크게 개선될 전망입니다. 해링턴 플레이스 풍무는 총 천칠백육십구 세대 열여덟 개 동, 지하 삼 층, 지상 이십구 층 규모의 매우 큰 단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 블록 일 단지, 이 블록 이 단지, 삼 블록 삼 단지, 대규모 단지답게 동간 거리 조경 커뮤니티가 매우 넓게 확보되며 풍무의 새로운 랜드마크로 자리 잡을 전망입니다. 풍무동은 김포에서도 교육 수준이 우수한 지역으로 꼽힙니다. 특히 이 단지의 가장 큰 강점은 학교와의 가깝고 안전한 통학 동선입니다. 해링턴 플레이스 풍무는 이 부분에서 높은 점수를 받고 있습니다. 실수요자들에게 교육 환경은 선택을 좌우하는 핵심 요소인데 최근 부동산 규제 완화로 풍무는 십 십오 대책에서 가장 많은 혜택을 받는 지역입니다. 역세권인데도 불구하고 칠억대 실구매가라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서울 역세권 대비 가성비가 매우 높고 각종 교통 호재가 반영되면 가치 상승이 예상됩니다. 분양가. 대표적인 인기 타입인 팔십사 에이는 가장 선호도가 높은 사베이 판상형 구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관, 방삼 욕실이 구조, 거실 and 주방, 마스터룸, 전체적으로 신혼부부 사 인 가족 모두가 선호할 만한 완성도 높은 구조입니다. 풍무 해링턴 플레이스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초특화 조경입니다. 단지 조경은 삼성물산 리조트 부문의 에버랜드 조경팀이 총괄했으며 이는 고급 브랜드 단지에서나 볼 수 있는 수준입니다. 단지만 돌아도 하루 산책이 해결되는 규모라 할 만큼 조경이 압도적입니다. 각 블록별로 특화된 커뮤니티가 제공됩니다. 또한 일 단지 옆에는 풍무국민체육센터가 바로 붙어 있어 입주민 이용 편의가 뛰어납니다. 교통학군, 상권, 조경 커뮤니티가 모두 균형 있게 갖춰진 확실한 완성형 생활권입니다. 해링턴 플레이스 풍무는 명백히 입지 상품 미래가치가 만나는 지점입니다. 풍무역 생활권의 새로운 중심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고 오 호선 지티엑스디 등 교통망 변화에 따라 향후 가치 상승률도 기대되는 단지입니다. 종합적으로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풍무는 실거주 투자 모두 가능한 단지이며 특히 교통 호재를 기준으로 보면 지금이 가장 저평가된 시기로 판단됩니다. 많은 관심 바랍니다. 문의 주시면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매물의 매력 포인트 간단하게 요약해서 소개해드릴게요. 더 알고 싶으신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 또는 문의주세요.